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섯 번째는요, 이번에 슈퍼 슬로우 모션 기능이 새로 나왔습니다만은, 아 이건 나한테는 프레임이 너무 많고 촬영 시간이 너무 짧아 하시는 분들은 예전처럼 이백사십 프레임짜리 슬로우 모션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 가셔가지고요, 카메라 모드 편집이라고 있어요. 후면 카메라 들어가셔가지고요, 슬로우 모션을 활성화를 시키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예, 슬로우 모션이 있죠. 이 순서도 물론 아까 거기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슬로우 모션에서 촬영을 하시게 되면 예전처럼 이백사십 프레임짜리 일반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아 나는 배터리는 아끼고 싶은데 화면 막 어두워지고 이런저런 제약이 생기는 게 싫어라고 하시는 분들께 꿀팁입니다. 디바이스 관리, 그 다음에 배터리 가신 다음에요, 여기에 절전을 눌러보시면 백그라운드 네트워크부터 해가지고 여러가지 설정들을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씨피유 속도만 나는 제한을 하지만 뭐 화면의 밝기나 이런 것들은 건드리고 싶지 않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개별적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역시 절전과 관련된 건데요. 여러분 와이파이를 평소에는 꺼놓지만 내가 자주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곳에 가면은 자동으로 켜지게끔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와이파이 옵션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 점 세 개, 그 다음에 고급으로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습니다만은 와이파이 자동 실행 요거를 켜두시면 이제 평소에는 꺼놔도 여러분이 회사에 갔다거나 집에 돌아왔을 때 자동으로 와이파이가 켜지면서 자주 쓰는 신호를 잡게 됩니다. 아홉 번째는요, 특정 음악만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어폰으로 재생이 되고 나머지는 이 폰의 스피커로 나오게끔 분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설정 방법은요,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소리 및 진동이라고 있죠. 그 다음에 쭉 내려보시면 여기 앱 소리 분리 재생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는데 요걸 사용함으로 누르게 되면은 이제 메인 오디오는 그림에서 나오듯이 스피커에서 재생이 되고 나머지는 폰에서 재생이 되거든요. 사용함을 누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앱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뭐 저 같은 경우 유튜브를 한번 골라 볼게요. 저는 지금 유튜브를 골랐습니다만은 여기 애플리케이션 추가를 통해 가지고 다른 서드 파티 어플리케이션들도 전부 다 지원이 되고요. 그럼 방금 선택한 유튜브는 어디에서 음악을 플레이 할 거야? 그럼 저는 유튜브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블루투스 디바이스를 고르면 앞으로 이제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들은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설정을 했고요. 요 밑에 보시면 지금 유튜브를 갖다가 예, 블루투스 디바이스에서 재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위에 예, notibar에 이렇게 다양하게 뭐 주 오디오 출력 디바이스 변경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앱 소리 분리 재생 전부 다 위쪽에 설정에 다시 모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열 번째는 여러분 블루투스 버전 오부터 블루투스 스피커 하나, 블루투스 이어폰 하나 이런 식으로 소스는 하나인데 두 가지의 음향 기기에다가 쏴줄 수가 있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요, 여기 블루투스 버튼 길게 눌러 가지고 들어간 다음에 점 세 개짜리, 그리고 듀얼 오디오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폰은 하나지만 예, 헤드폰 두 개에다가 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폰 하나로 뭐 친구랑 같이 음악 감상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사용 방법은 사용 안 하면서 바로 그냥 사용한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 중이 되고요. 블루투스 두 개로 잡아가지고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번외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여러분. 뭐 요즘 폰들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정기적으로 나는 폰을 재부팅을 하고 싶어 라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원하신다면 정해진 시각에 자동으로 재부팅을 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요, 설정 들어간 다음에 일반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요 일반에서 초기화로 들어가십니다. 초기화의 맨 마지막에 보면 자동 재시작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정해진 시간에 휴대전화를 자동으로 예, 재부팅을 해줍니다. 요거 보시면 지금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조건이 있어요. 화면이 꺼져 있을 때 사용하지 않고 배터리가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 등등등. 요 조건이 갖춰지면 내가 정해놓은 시간이 지금 뭐 월요일에 오전 세 시로 돼 있습니다만은 요 시간에 지금 요러한 조건들이 갖춰지면 자기가 혼자 폰을 재부팅을 하거든요. 제 생각에 뭐 어차피 이 시간에 많이들 주무실 텐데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재부팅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요 팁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숨겨진 뭐 기능 뭐 열 개, 열한 가지 알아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 에, 뒤로 가세요.